안녕하세요. 공주시장애인체육회 지도자 김이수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축구에 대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축구하시는데 컨트롤이나 이런 게 어려우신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고, 더 나아가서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축구 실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자, 그럼 드리블에 도움되는 간단한 동작 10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toe tap. 두 번째, rocking sole. 세 번째, sole roll. 네 번째, inside push pull. 다섯 번째, laces push pull. 여섯 번째, croquet does. 일곱 번째, no touch step over. 여덟 번째, inside drag. 아홉 번째, SL inside outside. 열 번째, inside outside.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드리블 영상 잘 보셨나요? 지금부터 리프팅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발에 표시가 되어 있는데 표시된 부위로 리프팅을 해야 공의 회전이 적습니다. 리프팅을 혼자 연습하실 때는 이렇게 공을 바닥에 한번 튀기고 한번 차는 방식으로 연습하고 점차 차는 횟수를 늘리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킥 훈련입니다. 킥은 정확한 임팩트와 공에 체중을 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슈팅 훈련입니다. 슈팅은 디딤발의 위치, 발끝 방향, 그리고 임팩트를 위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패스 훈련입니다. 패스는 공의 중앙을 기준으로 조금 윗부분을 차야 땅으로 깔아차기 쉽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무릎이나 가슴으로 트래핑 후 땅볼 패스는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축구 실기 중에 한 가지이므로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 영상을 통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